칠선폭포. 야, 칠선폭포 가을가을 좋아. 야, 돌이 좀 미끄럽네. 어우. 아, 타임랩스를 찍어놔야 되는데. 오, 뒤에도 다 열렸어요. 야, 그림 좋네. 다섯 시 오십오 분. 뭐야, 동영상이 삼십 분밖에 안 찍혀 이거? 좀 이따 올라가 보시. 여섯 시 십 분 칠선 탐방센터 출발. 조용한 두지동 마을 통과. 올라가 보자. 아직 좀 어둡다. 하늘에 구름이 가득하네. 칠선교. 이제 좀 날이 밝아오네. 칠선교에도 가을이 왔나? 가을이 왔네. 어, 가을가을해. 오늘도 선녀가 없는 선녀탕. 아, 선녀탕 가을가을하네. 후. 아, 선녀탕의 가을. 굿. 밑에 선녀탕, 위에 옥녀탕. 아, 아이샤.
와, 옥녀탕도 괜찮네. 야, 하단부 가을가을해. 오, 굿. 붉게 타오르네, 붉게 타올라, 칠성골. 천천히 가야겠네. 단풍 구경하면서. 일로 와보시. 구. 비선교. 밑에는 비선담. 어. 저 폭포하고 단풍하고 좀 잘 어울리네. 상운교 도착. 저 위에 제석봉도 보이고 저기 안테나 보이는데. 하. 야, 요 버섯이 아직도 있네. 안 따가고. 제가 아버지. 아, 수량이 많네. 주중에 비가 많이 오니까 가을치고는 수량이 많아. 칠선폭포로 가보시.
칠선폭포. 야, 칠선폭포 가을가을 좋아. 야, 돌이 좀 미끄럽네. 어우. 대륙폭포의 가을. 야, 잘 들었다. 단풍. 단풍 예쁘게 들었네. 아이차, 야, 쌍갈래 폭포 좋아. 삼층폭포.
폭포가 시원해졌네. 저 위에 삼 단 쪽이 가을가을하네. 삼 층 폭포 이 단 쌍폭 위에 와폭이 가을가을해. 칠성골 항아리바위. 아이씨, 마폭 하단인데 비가 오네. 일기예보가 바뀌고 비예보가 없더만. 일기예보 또 바뀌었어? 비가 한 방울씩 내리기 시작해. 아, 다 올라가자. 마폭 하단. 비 내리는 마폭 하단. 비가 오고 있어. 아, 이런 이런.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비가 왔네. 탈출하. 비가 오려면 탈출하고 비가 오지. 비가 점점 굵어진다. 조금씩. 간식 좀 비 피해서 간식 좀 먹고 올라가자. 비 내리는 마폭 상단. 이제 올라가보자. 간식도 먹었겠다. 어우, 비가 오고 있어. 이런. 마폭 위에 있는 칠성골을 대표하는 주목, 아름드리 주목, 아름드리. 아우, 바로 위에가 십구 번이네. 다 왔다. 아따, 밑에 단풍이야. 위에서 보니까 알록달록하네. 아이고야, 덕유산이 군무 속에 들어갔구만. 덕유산이 저기. 비가 오락가락해. 또 비가 옷 벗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 또. 이런. 고고. 아이고, 마지막 칠 계단 다 왔네. 오늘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네.
아유, 사진 찍냐고 그랬나? 단풍 사진 찍으면서 올라왔더니만 예상보다 많이 걸렸어. 가자, 마지막 계단. 아, 딱 밑에 보기 좋다. 중봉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남덕이하고 서봉이 운해 위로 솟았어. 향적봉은 운해 속으로 들어갔고. 무슨 소리야? 사람 소리야 위에서? 아하, 사람들 목소리가 바로 앞에서 들리네 이제. 칠선 탈출 직전. 칠선계곡 탈출. 아유, 탈출. 어. 아따, 반장부 잘 보이네. 천왕봉 도착. 오늘 줄 수 있네. 뒤쪽에 보급품, 보급품 묻어놨다던데 보급품이나 찾으러 가보자. 아, 하봉 쪽으로 운해가 올라오고 있네. 야, 노고단은 구름 속에 들어갔고. 야, 노고단 대박이겠네 지금. 반자 밑으로도 운해가 좀 생성되고. 야, 저기 사천 에어쇼가 보인다. 에어쇼가. 야, 대박이네.
춥다, 확실히 좀 더.
야, 저 비행기 뒤에. 야, 가깝긴 가깝네 사천이. 덕유산이 대박이야. 덕유산이. 남덕유하고 서봉도 구분을 좀 들어갔기가. 아, 저기 에어쇼. 알록달록하네 참 지리산이. 야, 에어쇼 끝났나? 에어쇼 하더만.
야, 하봉 쪽에서 운해가 엄청나게 생성되고 있지. 밑에도 칠성굴에서도 운해가 올라오고 있고, 노고단은 다 덮었고, 반야봉도 덮을러 샀네. 대박이네. 우박인지 빈지 천왕봉 막 들기 시작한다. 와, 제석봉. 제석봉 타임랩스 각이네. 내려가야겠다. 비도 오고. 야, 제석봉 덮었겠다. 와, 전체적으로 몽땅되고 있다. 비가 갑자기 많이 내리면서 두두두두두 하네. 하산을 해야겠다. 아우, 춥다. 와우. 타이밍이지, 타이밍. 와, 천왕봉 전체 다 덮겠는데. 중산리 방향만 열려있는데 중산리도 덮고 있다 지금. 어우, 갑자기 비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하네. 근데 쉽게 안, 쉽게 안 열어주겠네 오늘. 진하네, 진해. 야, 타임랩스를 찍어놔야 되는데. 오, 뒤에도 다 열렸어요. 야, 그림 좋네. 아, 다 시계는 또 바람 부는 제석봉. 오, 바람 많이 많이 부는.
닫고 가자. 제석봉 저기 장터목 대피소. 어우, 천왕봉에서 점심 먹고 너무 빨리 움직이는 것 같다. 체는 것 같다. 아, 속이 영 명치가 아프네. 약 하나 먹었는데 괜찮아질라나 모르겠네. 아우, 죽겠구만. 너무 급하게 움직였나봐. 천천히 내려가자. 끝. 아, 아직도 단풍은 살아있네. 아, 그나저나 너무 힘드네. 야, 차고 그러니까 이거. 어우, 명치가. 약을 먹었는데도 효과가 별로 없어. 아우, 명치가 쥐어 뜯는구만, 명치가. 어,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이거 속도가 안 나. 아, 아, 천천히 가자. 안 찍혔나? 어, 하산 완료. 어, 찬 상태로 산행하는 게 이게 예사일이 아니네. 골로 갈 뻔했나, 하산하다 골로 갈 뻔했어. 아, 아, 그래도 안전하게 하산 완료. 아, 아우, 뛰자고 반납하고 가자.